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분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천 경매 물건은 김포 양촌읍 금빛마을에 있는 자연앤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최저 매각 금액이 저렴하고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아서 초보님들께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이영일구 타경 일삼영영호입니다. 관할법원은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입니다. 김포시 학운리 금빛마을 자연앤데시앙 아파트 백구 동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경매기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이천만 원이고요. 최저 매각 금액은 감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저감된 일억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자연앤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본건의 입구입니다. 현관입니다. 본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위성사진입니다. 자연앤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검단 양촌 아이씨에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자연앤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경매 진행사항입니다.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 이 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보증금을 준비하셔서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 내역이 많은 물건입니다. 등기 내역이 많아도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소유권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일에 농협은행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근저당 압류, 가압류가 있습니다.
권리관계가 간단하네요.
말소 기준 권리는 농협은행 근저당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말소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압류권에 대한 금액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경매에 참여하실 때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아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다음은 실거래가와 낙찰가율입니다. 주민등록표 등본의 세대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실거래가와 낙찰가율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실거래가는 이억에서 이억 사천만 원 정도입니다. 아파트 정보입니다. 총 칠백사십삼 세대이고 입주년도는 이천십 년 십이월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낮은 가격으로 낙찰 받으셔서 높은 이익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